주세연티비 실전투자 주식강의 경제적 자유를 위하여. 코스피 장세에 이런 급락, 급락이 시작되는 오월달이었죠. 요때부터 시작해가지고 방송을 진행드렸었는데, 코스닥 차트 보면 오월달 요때네요. 코스닥 차트가 최고라인에서 조정 구간에 있다가 한번 급락하고 한 번 더 골팠을 때 요때부터 방송 드렸어요. 이 급락장을 다 맞았습니다. 여기서 방송 드리면서 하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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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반등하고 있지만 이 장세에서 수익을 꾸역꾸역 내가면서 검색식 종목 분석하고 종목 선별하고 종목 발굴해내면서 기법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면서 이런 시장에서 꾸역꾸역 수익 내면서 네, 버텼습니다. 많은 유튜버자들이 포기를 했어요. 많은 유튜버들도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이런 하락장에서 견디지 못하고 사라진 사람들은 어쩔 수 없는 거고, 이런 하락장을 몸소 다 맞으면서 여러분들께 홀딩해라, 손절치지 마라, 기다려야 된다, 분할 매수해라, 이런 종목을 하면 안 된다, 가더라도 쳐다보지 마라, 이렇게 강의 드리면서 꾸역꾸역 세력 파동을 느끼면서 수익을 냈습니다. 앞으로 시장, 일 년 동안 힘든 시장을 겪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일 년, 이 년은 좀 재미난 시장으로 상승장이 이어질 것으로 보고 더 재밌게 또 방송 드리면서 폐쇄적으로 운영하면서 우리 브이아이피 반에 좀 집중하고 우리 열정님들께 조금 더 좀 집중하면서 진행을 드릴 생각입니다. 앞으로 또 우리 열심히 방송하면서 또 열심히 또 공부하고 열심히 배워가면서 열심히 수익 내보겠습니다. 아, 네. 손절은 그쵸? 없었죠. 우리 손절 한 건도 없었습니다. 뭐 즐겁게 투자해 나가시면 돼요. 스트레스 너무 받지 마시고, 좋은 종목들이니까 박스권에 있으니까 이런 뭐 움직임이 있더라도 박스권에서 움직이니까 올라가면 크게 가잖아요. 뭐 올라가는 거 뭐 슈팅 주는 거 하루 이틀 삼 일 사 일만 해도 막 날려주니까 그런 관점으로 생각하고 뭐 기다리고, 개미들은 손절 칠 때 나는 좀 기다려서 세력들도 뭐 개미들 투매 물량 받고 이런 기다림을 뭐 있으니까 세력들하고 같이 움직인다 생각하고, 내가 세력이다 생각하고, 자 개미들 털려라, 자 내려가네, 오케이, 자 반등하네, 자 나도 추매하고 세력도 추매하고 개미 물량 뺏고, 이런 관점으로 보시고 내가 세력이다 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접근을 하세요. 그러면 좀 마음이 좀 더 편안해지실 거예요. 아직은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이라는 걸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각자 뭐 제 방송을 들은 시기가 다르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한 일 년 정도 해보면 내가 세력이다 생각하는 그런 마인드가 머릿속에 바뀔 거예요. 그런 마인드로 네, 매매하시고, 뭐 흔들고 하면 에이 뭐 야 개미들 털 때까지 우리 그냥 내버려 두자, 손절하면 받고 물량만 받쳐놔, 그럴 때 반등할 때 자 조금 매수하자 할 때 우리도 따라 들어가고, 요렇게 요런 관점으로 그렇게 생각하면서 스트레스 받지 말고 연습하면서 매매해 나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일 주년이라서 이런저런 얘기를 잠깐 드렸습니다. 진정한 전문가는 이런 것이다 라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